구 번 문제부터 볼게요. 구 번 문제를 보면 지금 항상 입사각하고 굴절각을 확인하시라고요. 여기 지금 보면 입사각하고 굴절각 보이죠? 그러면 입사각에 비해서 굴절각이 더 어때? 크지? 그럼 굴절률은 엔에이가 엔씨보다 더 큰 상황이 되고, 얘도 B하고 C 사이에서 지금 보니까 입사랑 굴절각 비교하면 굴절각이 더 크잖아. 그치? 그러면은 굴절률 차이는 엔비가 엔씨보다 더 크다. 이건데 항상 이렇지. 엔에이랑 엔비의 크기 차이를 비교해야 되는데 여기 B에서 이렇게 들어갔을 때 뭐가 더 커? 많이 꺾였잖아. 많이 꺾였다는 얘기는 굴절률의 차이가 더 어떻다? 크다. 그러면 굴절률의 차이가 더 크려면 얘네들을 어떻게 엮으면 된다? 엔비가 제일 크고요. 그 다음에 엔에이가 끼어 들어오고 엔씨가 끼어 들어와야 B랑 C의 굴절률의 차이가 더 커진다. 이것만 구하면 속도는 뭐, 속도는 반대, 뭐, 파장 같이 가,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구할 수 있죠. 그러면은 속력 틀렸고요. 그죠? 그리고 A에서 C로 입사할 때 전반사가 일어나는 입사각이 세타보다 크냐? 가에서 보면요. 세타보다 이렇게 큰 상태여야 이런 식으로 음, 임계각도 될 거고 여기서 더 들어가야 이제 이렇게 전반사가 일어나지 않겠어요? 그죠? 니은은 맞고요. 다음 니 디귿의 cladding에 A를 사용하나요? 굴절률이 작은 걸 써야 되거든요. A는 A랑 C를 비교했을 때는 A가 굴절률이 더 크니까 니은이 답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. 십 번까지 얘기하겠습니다. 십 번도요. 똑같은 원리인데요. 지금 매질이 A, B, C 이렇게 세 개가 있는 상황에서 들어간 입사각하고 굴절각 비교해 보면 에이씨 비교할 때 비에이 쪽의 굴절각이 커요. 그치? 그러면은 굴절률은 A가 B보다 쓰다, 크다는 얘기고요. 에이씨의 경계면에서는 지금 뭐가 돼요? 전반사가 되고 있기 때문에 A가 C보다 굴절률이 크다는 얘기입니다. 그런데 여기서 또 얘네 두 개를 어떻게 엮냐? 전반사가 이 굴절률의 차이가 훨씬 더 크죠. 그쵸? 전반사가 굴절률의 차이가 더 어때야 된다? 커야 된다. 그럼 이 둘을 묶을 때 엔에이가 가장 먼저 있고 엔비, 그 다음에 엔씨가 있어야 A랑 C 사이의 굴절률의 차이가 크겠죠. 그럼 여기서 또 됐지. 왜? 속력은 반대, 그죠? 그리고 뭐 파장도 할 거면 파장은 같이 간다. 이런 식으로 해놓고 가면 되죠. 그럼 기역은 맞고요. 그죠? 세타는 에이씨 사이에 임계각보다 크다. 어, 어때요? 그러니까는 뭐 이렇게 전반사에서 들어가지 않았겠어요? 그죠? 음, 맞고요. 그 다음에 디귿은 C를 코어로 사용하면 되나요? 그죠? 코어는요, 굴절률 큰 거 써야 되는데요. 그래서 기역하고 니은이 답이다.